안녕하세요. 속풀이짬뽕 알뜰세트입니다. 예나 지금이나 귀신이나 심령사진은 여름마다 항상 나오는 인싸 아이템인데요. 저는 귀신을 믿지는 않지만 본 적은 있어서 아직도 그때 얘기를 가끔 술자리 때 하곤 합니다. 사진이나 영상에 찍힌 귀신을 보면 더욱더 진짜 같아서 소름이 돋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이번엔 우리나라 사람들을 공포로 몰아넣었던 귀신들의 근황을 모아봤습니다. 그럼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블랙박스 콩콩 귀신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이월 한 카페에는 언니가 겪은 일이라면서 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아침 일곱 시까지 출근을 해야 하는 언니가 출근길에 보니 여자가 가만히 서 있었고 여자는 차 쪽만 응시하면서 부동도 없이 서 있다가 언니가 차를 빼려고 하니 갑자기 점프를 하더라는 이야기인데요. 그래서 언니는 미친 듯이 빠져나온 후 블랙박스 영상을 찾아봤더니 전면 블랙박스에는 해당 여성이 찍혔는데 후면 카메라에는 아무것도 찍히지 않아 있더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서 함께 블랙박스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영상을 보면 정말 뭔가 귀신 같아 보이는 여성이 콩콩거리는 소름 돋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영상은 급속도로 널리 퍼졌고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영상의 밝기를 높여가며 분석하면서 귀신이다 아니다로 대한민국 전체가 논쟁을 벌였었습니다. 아예 그 장소를 직접 찾아가거나 로드뷰로 비교까지 해가면서 열심히 분석을 하기도 하였고 언론에서도 꽤나 비중 있게 다루기도 했었는데요. 다시 봐도 정말 귀신 같아 보입니다. 꽤나 추운 겨울 새벽에 저런 곳에서 여자가 빨간 치마를 입고 가만히 서서 있을 확률이 매우 낮았고 자세히 보면 마네킹처럼 보일 정도로 너무 미동도 없이 서 있으며 후진을 시작하자마자 갑자기 쫓아오듯이 뛰어오는 모습이 소름 돋으며 콩콩 뛰는 모습도 일반적인 사람이 뛰는 모습이 아니었고 목이 너무 길고 얼굴이 너무 작은 등 누가 봐도 귀신 룩이었던 건데요. 점점 귀신으로 심증이 굳어지던 중 본인이 콩콩녀라며 하나의 글이 올라옵니다. 집 앞에서 줄넘기를 하다가 갑자기 차가 와서 놀라 얼어 있었고 딱 보고 자기인 줄 알았지만 며칠 있으면 잠잠해지겠거니 생각하고 가만히 있었지만 점점 본인을 귀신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니 소름이 돋으면서 오히려 무서워져서 글을 올렸다고 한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한동안 인터넷을 떠들썩하게 했던 콩콩녀 사건은 마무리가 됩니다. 그런데 아무리 영상을 분석해도 줄넘기의 흔적은 찾아볼 수 없었고 이날 입었던 옷을 인증해달라는 사람들의 요청에는 응답하지 않고 그녀는 홀연히 글을 삭제하고 맙니다. 두 번째는 제주도 일출봉 귀신입니다. 이천십이 년 티비 특종 놀라운 세상에서는 사진 속 미스테리한 형체라며 사진을 한 장 올립니다. 성산 일출봉에서 찍은 기념사진의 뒤를 보면 긴 머리를 한 사람이 카메라를 응시하면서 서 있는 것이 보이는데요. 이 사람이 서 있는 위치는 사람이 서 있을 수 없는 절벽이라 더욱더 귀신 같아 보이는 사진이 됩니다. 심지어 사진을 제보한 분은 사진을 찍고 난 후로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아버지가 수술을 하는 등 안 좋은 일만 생겼다고 하는데요. 이 남자 같기도 하고 여자 같기도 한 사진을 분석한 사진 전문가들도 조작이 아니라고 확인을 해줍니다.
심지어 약 이십 년 전 일본인 관광객이 성산 일출봉에서 추락사를 당했던 적이 있었는데 제작진이 유가족에게 받은 고인의 사진을 확인해보니 심령 사진 속 인물과 너무나도 닮아 있었던 것인데요. 모든 기운이 이 사람이 귀신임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전국민이 이건 진짜다 라고 믿고 있던 중 갑자기 엠비씨의 사과가 올라옵니다. 유가족에게 받았다고 한 고인의 사진이 알고 보니 지금도 살아있는 사람의 사진이었던 것인데요. 그 부분은 사과하지만 그래도 심령사진은 조작이 아니라며 노빠꾸를 시전합니다. 그러자 네티즌 수사대는 첨단 카카오맵 기법으로 수사를 하여 사람이 찍힌 곳은 전망대가 있어서 절벽이 아닌 것을 밝혀내기도 하는데요. 그냥 뒤에서 지나가던 사람이 우연찮게 찍혔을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 하지만 지나가던 사람이라고 하기엔 이 사람 역시도 너무나도 완벽한 귀신룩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지하철 흰옷 여성입니다. 어느새 오십 세도 넘은 가수 이승환의 오 집에 수록된 곡 애원의 뮤직비디오에는 장혁과 김현주가 애절한 연기를 보여주며 노래 역시도 큰 사랑을 받습니다. 지하철을 배경으로 찍어서 주구장창 지하철이 나오는데 당시에 나왔던 뮤직비디오의 시작 장면을 자세히 보면 흰 옷을 입은 여성이 나옵니다. 기관사의 옆에 무표정하게 서 있는 여성은 누가 봐도 너무 어색한데요. 당연히 조종석에는 기관사만 들어갈 수 있기에 더욱더 귀신 같아 보였으며 역시 많은 전문가들이 분석을 했고 합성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안 그래도 당시 유행하던 여러가지 심령영화 같은 뮤직비디오 연출 때문에 더욱더 귀신인 것 같아 보이는데요. 노래를 불렀던 이승환 역시도 전혀 여성이 찍힌 줄 몰랐다고 해명하지만 사람들이 노이즈 마케팅으로 의심하자 은퇴까지도 생각하였다고 하고 뮤직비디오를 연출했던 차은택 감독 역시도 원본 필름까지 공개하며 조작이 아님을 입증하였습니다. 그러다가 이십 년이 지나서야 진실이 밝혀집니다. 주적 썰왕썰래라는 프로그램에서 미스터리 동호회의 지인이 바로 그 귀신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는 것인데요. 동네 아는 오빠가 지하철 기관사였고 태워달라고 하여 탔는데 하필 그때 뮤직비디오를 촬영하면서 찍혔다고 한 것입니다. 하지만 귀신으로 이슈가 되어도 태워준 오빠가 잘릴 수 있다는 생각에 꽁꽁 숨겨놓았다가 오빠가 정년퇴직할 때가 된 이제서야 밝혔다고 한 것인데요. 여성의 어깨뽕을 보면 당시에 유행하던 스타일로 꽤나 신빙성이 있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이후로 그 주장에 대한 그 어떤 인증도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어떤 심령사진이든 뭔가 정체가 밝혀지면 참 허무한데요. 결국 세 가지 케이스 모두 완전히 속 시원하게 밝혀지진 않은 것이 오히려 좀 찝찝합니다. 지금까지 속풀이짬뽕 알뜰 세트였습니다.